제 수업을 영상으로 찍어서 공개하는 것 자체가 처음에는 설레임보다는 두려움으로 좀 가득 찼던 것 같아요. 근데 실제 수업을 하다 보면 잘하는 모습뿐만 아니라 잘 이렇게 풀리지 않는 모습이 더 많이 이렇게 담기게 되는데, 처음 영상을 공개하기 전에 어, 이거 선생님들이 보고 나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걱정과 달리 뭐 수업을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제가 하고 있는 고민에 초점을 맞춰서 그 제 수업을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어, 봐주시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했던 기억이 있어서 내가 생각하는 수업의, 수업 안에서의 저의 모습과 그 실제의 모습이 다르구나. 그리고 아이들이 저를 웃게 만들어주는 존재구나 하면서 그때 또 그 앞으로 그 교사 생활을 그 잘 해나가야겠다라는 그냥 에너지를 받, 받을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좀 좋은 경험으로 이루어져서 그래서 지금까지 이게 같이 연수를 하고 있는데 마지막에 코리더의 역할을 한번 해, 해봤거든요. 근데 수업 하나를 준비하는 하기 위해서 많은 강사진 분들과 코리더 선생님들이 이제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과 수고를 하셨었는지 제가 해보니까 그거, 그거를 직접 느낄 수 있었고 또 앞으로도 저도 이렇게 기회가 된다면 저도 뭐 코리더로서 아니면 또 뭐 나중에 또 심화 이후의 과정에 참여해서 다른 선생님들한테 좀 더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 어, 생긴 것 같아요.